자, 수, 수능특강 유제, 아니, 몇 쪽이고, 이십구 쪽에 유제 팔 번. 자, 정의역이, 정의역이 x의 범위가 이렇게 됐을 때 y는 이놈의 최대값을 구하래. 자, 일단 지금 진수가 뭔가 복잡하잖아. 그럼 봐. 나는 얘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야. 근데 우리 로그 이분의 일 밑이 이분의 일인 애는 진수가 감소함수잖아. 로그 이분의 일의 함수는 굳이 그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로그 이분의 일의 함수는 밑이 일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증가하는, 아, 감소하는 감소함수야. 맞죠? 그래서 얘가 y는 로그 이분의 일의 x승 이렇게 잡는다면요. 얘 이 x의 값이 커질수록 로그의 값은 뭐 해야 돼? 작죠? x의, 자, 밑 이렇게 감, 다시 밑이 일보다 작을 때는 감소하는 함수니까 x의 일이 이거고 x의 이가 이거면 x의 일과 x의 이의 관계가 이렇게 크면 x가 좀 크잖아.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 에프엑스원과 에프엑스투의 관계는 에프엑스원이 더 크죠. 더 위에 있으니까 에프엑스원과 에프엑스투의 관계는 이렇게 된다. 그래서 x가 증가하면 y가 감소한다. 맞죠? 그럼 지금 얘가 x인 거잖아. 결국 얘가 지금 여기에서 x인 거잖아. 진수가. 그러면 요 놈이 커지면 에휴, 결국 요 놈이 클 때 이 로그 이분의 일의 얘는 작아지고요. 그 다음 요 놈이 작을 때 요 놈이 커지는 거잖아. 맞죠? 감소함수니까 로그 이분의 일의 요 놈은 얘가 이분의 일이라서 감소함수기 때문에 얘가 최대한 작을수록 나는 제일 큰 값을 가지는 거야. 얘가 작을수록 최대값을 가진다. 감소함수니까. 나는 결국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육의 최소값을 구하면 되겠네. 맞아요. 자, 이차함수의 최소값. 자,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얘는 그냥 뒤에 육 뺄게요. 플러스 육 이래놓고 반의 제곱인 플러스 일이 필요해요. 마이너스 일 빼세요. 그래서 이에 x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이고 마이너스 일이 얘랑 합쳐서 플러스 사가 돼서 나가죠? 됐어? 그럼 이 아이의 얘의 최소값을 구하는데 x의 범위가 정해져 있죠. x가 영이랑 삼에서 이 아이의 최소값 구하란 얘기야. 그죠? 자, 이차함수인데 요렇게 있는데 대칭축 x는 일이야. 근데 어디서 영에서 삼까지만 보라네. 얘가 영이고 얘가 삼이니까 이 아이의 최소값은 x가 일일 때 꼭지점 뭐 x가 일일 때 최소값 얼마 나와? 사가 나오죠. 이해돼요? 그럼 얘가 제일 작을 때가 사니까 그때 너는 이분의 일이라 밑 이분의 일에서 제일 자, 제일 큰 값을 가진다. 왜? 감소함수니까. 그래서 최대값은 로그 이분의 일의 사고요. 얘는 이의 마이너스 일 승 얘가 밖으로 나와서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사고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그래서 답은 몇 번? 이 번이 되겠다.